여기로. 스프링으로 있네요. 스프링. 물도 잘 나오고 뜨거운 물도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일단 매우 깔끔합니다. 그리고 이거 티백이 있는데 저기 보면 이게 이렇게 티백 잔이 있어요. 티백 포트? 그리고 뭐 밖에 전망이 바다가 보이긴 한데 바다에선 좀 거리가 있고요. 하여튼 뭐 전망이 나쁘진 않아요. 그런데 베란다가 옆에 딱 이거 화분으로 연결되어 있어요. 저 호텔은 정말 크네요. 뭐 전체적으로 뭐 괜찮아요. 이 앞에는 무슨 해산물 식당인 것 같네요. 여기도 또 큰 건물을 짓네요. 여기도 언젠가 건물이 들어서겠죠. 싱글 베드 두 개입니다. 아쉽게도 여자랑 다니고 있는 건 아니고요. 남자랑 다니고 있습니다. 하하하. 여자랑 다니면 더 힘들 수도 있겠죠. 저는 워낙 혼자 오래 살아서 혼자 뭐든지 하고 혼자 지내서 누군가랑 같이 뭔가를 한다는 게 참 어렵습니다. 아무튼 새로운 숙소는 이렇습니다. 뭐 이렇게 작은, 아주 작은 금고도 있고 뭐 가운이 있는데 가운 뭐 좀 모시? 우리나라 스타일인데? 모시 같은 재질인데 TV는 LG 건데 틀었는데 어떻게 작동시키는지를 모르겠어요. 우리 막가 저의 여행 평생, 지금 오른팔이 부러진 상태긴 한데 저의 평생 여행 동반자입니다. 막가 사랑한다. 이제 또 여기 하룻밤 보내고 내일 또 떠날 예정입니다. 세탁기 있어서 좋네요. 아, 빨래가 좀 생겼는데 손빨래가 좀 귀찮긴 하거든요.
이상으로 또 하룻밤 보낼, 언제 다시 올 일이 있을지 모를 이 숙소에 대한 영상을 남겨보았습니다.